네, 오늘 낮 페어팩스 지역의 유대교 회당 입구에서 총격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한 명이 크게 다쳤다고 합니다. 전국 각 지역 한인사회 소식 정리했습니다.
한국상사지사협의회가 24대 회장 취임식과 사업계획에 대한 설명회를 가졌습니다. 올 한해 협회를 이끌어갈 백사훈 회장은 9명의 부회장과 13명의 이사진의 인준을 완료하고 올 한해 장학사업과 인턴십 프로그램, 사랑의 쌀 나눔 행사 등 다양한 활동으로 한인사회와 소통하고 함께 동행하는 한 해가 될 것을 약속했습니다. 앞으로 은퇴연금과 노동법에 관련된 주제로 정기 세미나를 개최하며 장학기금 마련을 위한 골프대회도 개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헌팅턴 비치 지역의 퍼시픽 코스트 하이웨이가 폭우와 강풍으로 전면 폐쇄됐습니다. 캘리포니아주 교통국 칼트랜스는 어젯밤부터 워너 애비뉴부터 시포인트 스트리트 사이 PCH 3마일 구간의 양방향의 통행을 전면 차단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구간이 언제 재개통될지는 아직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메트라 열차가 이번 주말 무료로 운행될 예정입니다. 메트라 측은 올해 승객 수가 지난해에 비해 8% 감소하면서 이번 주말 모든 노선 열차의 무료 운행을 결정했다며 이는 메트라 운행이 시작된 1984년 이후 34년 만에 처음 있는 일이라고 밝혔습니다. 콜로라도주에서 유관순 열사의 업적을 기리는 유관순의 날 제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3.1운동 유엔 유네스코 등재 기념재단 덴버 지부는 유관순 열사의 업적을 주류사회에 알리고 3.1운동의 취지를 되새기기 위해 특별히 한인이 밀집한 오로라시에서 유관순 열사의 날 제정 결의안을 채택했다고 밝혔습니다. 오로라시는 오는 25일 시청에서 선포식 행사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알래스카웨이 바이어덕트의 철거 공사가 내일부터 시작됩니다. 당국은 폭설 때문에 착공 일자를 연기했다가 내일부터 철거 공사를 시작할 예정으로 약 3개월 후인 6월 1일부터는 관광객들이 엘리엇 베이의 풍광을 즐길 수 있게 됐다고 밝혔습니다.